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자, 오늘 벌써 이제 2020년 12월 31일이네요. 이제 내년 2021년이 밝아오는데 우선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많은 이제 구독자분들과 팬분들께 먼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자, 제가 이제 오늘은 평소에 바둑계에 갖고 있었던 생각을 이제 어떤 식으로 어떤 건 어떻게 개혁을 했으면 좋겠고 하는 생각을 이제 가감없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사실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좀 더 많습니다. 하고 싶은 이야기는 좀 더 많은데 일단은 딱 두 가지만, 나머지 이야기는 제가 잘 모르는 분야들이 있어서 나중에 좀 더 알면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바둑 리그에 관련된 것과 그리고 심판에 관련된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바둑리그 이제 한국 바둑계에 없어서 안 되는 존재가 됐죠. 지금 올해도 8개 팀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이게 규모도 상당히 커서 이게 없는 한국 바둑계는 이제 상상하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상상하기가 힘들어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제가 이제 바둑 팬분들한테 여쭤보면은 가장 재미없는 기전입니다. 정말 가장 재미없어요. 인기 기전 여자 바둑리그 이런 쪽과는 비교할 것도 없고, 그냥 개인전보다도 재미가 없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으니 사실 이게 개혁이 분명히 필요한 작업입니다. 개혁이 분명히 필요한 작업이고, 두 가지 정도를 꼭 개혁을 할 수 있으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주장전 도입인데요. 이 주장전이 일단 주장전만 나와도 신진서 구단, 박정환 구단, 신민준 구단, 변성일, 이동훈 이런 기사들끼리 붙는 빅매치를 많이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도 이제 들리는 소식통에 따르면 주장전을 도입을 하려고 준비를 다 해놨는데, 주장전을 이제 도입을 원하지 않는 스폰서 한두 팀이라고 알고 있어요. 스폰서들의 반대로 무산이 됐다고 하는데 내년에는 꼭 이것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내년, 물론 이제 내년에 바둑리그 끝나고 내년 말에 하는 바둑리그가, 이게 주장이 약한 팀은 아무래도 반대를 할 수밖에 없고, 그런 면에서 이제 좀 더 많은 스폰서를 확보하고 반대하는 스폰서를 이제 좀 잃는 한이 있더라도 꼭 시행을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주장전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거는 좀 민감한 문제일 수 있습니다만, 일단 주장과 2장, 3장, 4장 그것이 정 안 되면 주장만이라도 대국료는 조금 달라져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어느 스포츠더라도 일단 유명한 선수와 유명하지 않은 선수가 대국료가 다른 것이 당연하잖아요. 상금도 다르고, 롯데 제가 팬입니다만 이대호 선수와 신인 선수가 연봉이 같을 수가 없죠. 마찬가지입니다. 조금은 당연히 대국료의 차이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주장전이 도입되는 만큼 자연스럽게 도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장만이라도 상금을 좀 더 준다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물론 용병입니다. 용병도 이제 그 인터넷으로도 많이 대국을 하고 있으니까 내년에 코로나 사태가 해결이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지금 세계대회를 진행하는 것처럼 용병을 이제 데려올 수 있으면 좀 더 많은 관심을 불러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커제급이 아니더라도 일단 한중전이면 다 관심이 가잖아요. 커제가 아니라 뭐 약간 밑에 기사들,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신진서 구단과 나이가 비슷한 딩하오라든가 그 다음에 뭐 자오천이 선수, 센스 기사들이 많으니까 이런 기사들이 들어오면 더 많은 불러일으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고요. <clears throat> 자, 두 번째는 심판에 관련된 건데, 제가 이제 심판을 하면서 느낀 점도 있고 이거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심판 같은 경우는 현재 그 시합이 있거나 할 때 그 한국기원 소속의 프로 기사들이 맡아서 진행을 합니다. 뭐 물론 심판 교육은 이제 따로 이수를 해야 돼요. 프로 기사라고 하더라도 이틀 동안인가 아마 이수를 하면 되는데, 올해는 이게 이제 코로나 영향으로 진행이 안 된 걸로 알고 있고, 이틀 동안 교육을 들으면 바로 이제 심판 자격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심판을 사실은 하고 싶어하는 기사들은 많고, 그 다음에 심판 자리는 그렇게 기사들만큼 많지 않기 때문에 뭐 거의 순번제라고 하긴 그렇지만 이게 비슷비슷하게 돌아가면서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현재 한국리그 심판을 맡고 있고요. 근데 이게 이제 문제점이 뭐냐면, 첫 번째로 심판비가 너무 비쌉니다. 심판비를 너무 많이 받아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지금 이제 심판을 속기전을 하게 되면은 속기전이 한 3시간 정도면 끝나기 때문에 20만 원 정도를 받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한국리그 심판을 하고 있는데요. 한국리그 심판이 4시부터 저녁, 아니 오후 4시부터 이게 이제 몇 시에 끝나는지는 분명하지 않은데 길게 한다고 생각하면 저녁 11시입니다. 11시 반까지 진행된 예도 있습니다만 그리 많이 나오는 일은 아니고 대략 7시간 정도를 이제 심판을 하게 되면은 35만 원의 금액을 받는데요. 이게 이제 바둑이 아무래도 심판이 개입할 일이 많이 없다 보니까 할 일이 많이 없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심판을 많이 했습니다만 실제로 개입을 할 만한 일이 거의 없었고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지난 그 첫 번째 바둑리그 때는 윤준상 선수하고 변상일 선수 대국 때 그 이제 윤준상 선수가 마지막 아홉에 어딘가를 두려고 했다가 황급히 이제 바둑알을 옮기는 장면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아무튼 그런 일이 없고서는, 그때는 제가 이제 슬로우 비디오를 돌려봤거든요. 그런 일이 없고서는 심판이 개입할 일이 없습니다. 그럼 할 일이 없고 그냥 앉아서 대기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문제가 생기면 이제 그 개입을 하는 구조인데, 이게 일단 첫 번째로는 제가 이제 심판을 다들 마찬가지지만 자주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규정이 좀 헷갈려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심판을 가는 날은 규정집을 뽑아서 지하철에서 보고 가기는 합니다만 자주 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 해결 능력이 좀 이제 떨어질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심판을 이제 돌아가면서 하기 때문에 심판비를 책정함에 있어서도 사실은 조금 심판비를 경제적으로 봤을 때 맞게 책정하기가 좀 힘들다는 측면이 있습니다. 심판비를 내리기가 좀 힘들다라고. 그래서 저는 심판을 물론 이제 이게 약간 기사들 복지로 약간 지금 이게 되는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전문 심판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전문 심판은 심판 교육을 조금 더 잘 이수를 해야 되겠고, 전문 심판들만 이제 몇 명, 뭐 10명, 20명, 뭐 5명 인원은 모르겠지만 이 분들이 이제 1년 내내 심판을 맡는 거죠. 1년 내내 심판을 맡기 때문에 심판비도 조금 이제 떨어뜨릴 수 있을 거고, 이 돈으로 다른 곳에 좋은 곳에 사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두 가지는 <laughs> 이제 선후배님들한테 조금 이제 욕을 먹을 수도 있는 이야기인데, 저 생각을 편하게 말씀드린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내년에도 이제 바둑 많이 사랑해 주시고 동규의 바둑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